그대가 보시기에 참 예쁘구나 여기에 우후. 그대가 보시기에 참 기특하다 느끼기에 우후. 산뜻한 미소를 연습했어요. 그처럼 환하게 웃어볼게요. <laughs> 원하신 대로 변해갈게요. 그대가 보시기에 참 예쁘구나 여기에 우후. 그대가 보시기에 참 기특하다 느끼기에 우후. 혹시나 이런 것도 좋아하실까? 혹시나 이런 것도 마음에 드실까? 혹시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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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 혹시 나? 몰라. 혹시 나를 좋아하실까?